엠알아이는 뒷다리 무릎이 안 구부러질 때 몇 번이 진짜 손상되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찍는 거지, 뒷다리 무릎이 구부러지는 거는요 엠알아이 찍기 전에 디스크 아닌 거 알고 있는 거예요.
그 꼬리 원래 다니는 병원에서 나온 게 <laughs> 믿기지가 않는데요.
네. 예, 난 게?
응.
보호자님이랑 저랑 합심해서 고쳐준 거예요?
근데 그 한의원 온 다음 날 한약 한 번도 안 먹였을 때 다음 날부터 뛰어다녔어요.
네. 네.
수액 이십사 시간 마치고.
예, 신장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근데 그 의사는 자기가 디스크라 했었잖아요. 디스크라며 이랬더니 뭐 뇌 병변 있고 목 디스크든 허리 디스크든 경추 디스크든 디스크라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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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어떻게 걔가 저렇게 미친 듯이 뛰어다니냐 하루 만에.
예. 하루 만에.
그러니까 타이어 끌듯이 저를 끌고 다니고 힘이 넘치는 거야 갑자기.
예. 그러니까요. 그리고 한약이 그 패턴을 계속 쭉 입혀놓는 거예요.
네.
근데 특정 장기가 망가진 거는 한약으로도 어떻게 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신장 망가진 거는 스테로이드로 써야 된다는 거예요. 스테로이드를 갖다 최소화해서 하면 그거 하나만 난 조절해주면 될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보름 뒤에 스테로이드 떨어뜨리기로 했어요.
어머, 힘, 어, 발로 막 차는 거 봐요. 힘이 엄청 세졌어요.
원래 힘 좀 센 편인데 최근에 좋아졌어요.
음, 어, 최근에 좋죠?
네.
좋아졌죠? 운동 계속 하니까. 산책 계속 하세요. 하루에 세네 번 하신다고요?
하루에 많으면 다섯 번 할 때도 있어요.
백 점입니다. 그러면 강아지는 병이 생길 일이 없어요.
밤에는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을 하고 낮에는 한 십 분씩.
네. 어, 어, 더우니까.
네.
자, 고관절. 어, 고관절? 통증? 어, 저, 아프긴 아파요.
아픈 거
확 돌아오긴 와요.
네.
근데, 어, 이제 승질내요. 어, 막 물으려고 그래, 이제 나. 나 물으려고 그래요, 이제. 이빨 보여요? 막, 어, 저, 막, 어, 노래요? 노래요? 그러니까 아픈 거예요. 됐죠?
여기가
예, 예. 이제 배 한번 다시. 어, 이제 물으래, 물. 치우래요. 어, 저 앙왕 그러잖아요. 아, 저 물으려고 그래요? 어, 물으려고 그래요? <laughs> 그래서, 아, 저 물읍니다. 어, 재밌네요. 어, 저 물으려고 그래요, 이제.
원래 아니라거든요.
이제 건강해진 거예요. 척추 안에 통증이 없습니다. 예, 디스크는 아닌 거고. 그 다음에 뇌질환이요? 귀. 아, 싫어해.
아파요.
그러니까 귀 질환은 어, 귀 아파하는 거예요.
응, 아파요. 오른쪽.
귀 이제 닦을 때 너무 심하게 닦으면 안 된다는 거. 그 다음에
어저께 병원에서만 했거든요. 어저께 했어요.
예, 좋아요. 예, 그리고 두개골 주변의 혈자리에, 머리 혈자리에 통증이 없으면 뇌질환 아닙니다. 앞다리 저는 거 가지고 뇌질환 엠알아이 이런 걸 속지 마세요.
선생님 근데 머리 만지니까 얘가 자꾸 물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머리가 그러는 거는 귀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응.
그러니까 전다든가 이쪽에 이제, 어, 고개가 이제 약간 삐딱 이제 돌아간다든가 그런 건 뭐다? 귀 때문에. 그러니까 귀 염증이 깊어지면 한쪽으로 이제 선회 운동을 한다든가 원운동을 한다, 선회 운동을 한다든가.
그러면 귀 염증하고 스테로이드라고 연관관계가 없나요?
스테로이드를 쓰면 잠깐은 좋아질 수 있어요. 그 약을 쓰는 순간 이 염증만 이렇게 덮어, 통증만 염증을 이렇게 덮어놓잖아요.
음.
또 이렇게 안 써버리면 어떻게 돼요? 다시 또 뿅 하고 올라오죠.
그러면, 그러면 항생제를 따로 먹여야 되나요?
항생제도 마찬가지죠. 그거 쓸 때만 작동하죠.
음.
근데 한약은 어떤 거예요? 이 자체를 날려버리는 거죠. 근데 그래서 날려버리는데 걸리는 시간이 좀 걸리는 거죠. 오늘 해오신 검사를 보면요.
음.
피검사에서도 나쁘지 않습니다. 에이엘피, 보통 우리가 이백까지를 정상이라고 보거든요.
네,
근데 이백십삼 나왔어요.
네,
그렇게 높은 거라고 보이지 않습니다.
네,
그리고 간수치 에이엘티, 에이에스티 정상, 급성, 만성, 간수치 증가증이 없습니다. 다 정상 범위 이내로 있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소화효소도 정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비유엔만 다소 높은 걸로 되어 있어요.
네,
근데 비유엔이 높은데 크레아틴 수치가 높으면 어떻게 될까요? 간질하는 것처럼 그때 설명드렸죠.
네.
혈액 속에 그 질소가 배출이 안 되면 간질 같은 거 혼수 상태 올 수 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스테로이드를 다 우선 크레아 수치를 갖다 정상으로 맞춰야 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붓기를 빼주면 되는 거예요. 지금 질소 수치도 삼십구로 높아요.
어, 비유, 네,
이십칠까지인데 비유엔이 높아요. 근데 여기서 크레아가, 크레아틴 수치가 올라가면, 그러니까 간질 같은 거 축 처지고 토하고 막 구토하고 막 그러, 그럽니다.
네,
그러니까 이런 입자가 맞는다 하더라도 이게, 이게 빠질 수 있는, 그러니까 크레아틴 수치가 정상이면 신장 기능은 정상인 거예요.
네,
음식 때문에 비, blood urea nitrogen, 음식으로 먹는 단백, 동물성 단백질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그러기 때문에 여기에 수치가 높게 나온 거예요.
음, 네,
그러니까 비유엔을 비정상 그 하나 높은 거 가지고 신장이 망가졌다고 얘기하면 안 되는 거예요.
네,
크레아가 올라가지만 신장이 망가진 거 자체가 망가진 거예요.
네, 네.
근데 지금 크레아 수치가 이 주 뒤에 콩, 그 스테로이드를 중단했는데 그때도 정상으로 유지되면은 콩팥 기능은 정상인데, 만약 스테로이드를 중단했는데 크레아 수치가 올라가면 뭐예요?
콩팥이 약으로, 약으로 버티고 있어요.
망가지는 약으로, 어, 똑똑 똑똑.
네,
예, 됐습니다. 지금 뭐, 지금 이 상태로는 양호하다고 할 수 있어요. 이것도 이제 정상이라고 봤어요. 근데 그러니까 스테로이드를 먹, 먹으면 칼슘 수치랑 근육량이 감소되기 때문에 운동을 시켜준다 그랬어요. 이렇게 하시고, 예, 뇌질환도 없습니다.
네. 목 디스크 한번 자세히 봐주시면 안 돼요?
목 디스크 없습니다. 예, 사진으로 진단하는 거 아니라 그랬어요. 목 디스크. 예.
음,
통증과 뒷다리 마비 타입으로 구분하는 거랬어요. 목 디스크 사진에서 어, 여기 간격이 좁아요, 선생님. 막 그렇게 디스크 진단한다고 그래요.
음.
그게 아니라요. 잘못 알고 오시는 거예요. 목 디스크다 하면 뭐예요? 뒷다리 무릎이 구부러진다, 안 구부러진다? 안 구부러지는 거예요.
얘는 지금 정상이죠?
예, 다시 한번 봐드릴게요. 만약 목 디스크다.
음,
그럼 얘 사진으로 하는 게 아니라 목 디스크 의심을 했어요.
음.
뒷다리 무릎이 구부러, 스스로 구부리죠? 목 디스크 아닌 거예요.
그리고 저 허리에 디스크 협착 같이 보이는 여전히 그건가요?
예, 예. 예, 여기요. 예. 협착으로 보이는 것도 보, 여기 보이는 거예요. 여기 칠, 육, 오, 사, 삼 번, 삼 번과 사 번 사이에 협착처럼 보이는 거 인대 문제일 거라고 그랬어요, 제가.
음, 음.
예, 협, 이게 만약 칠, 육, 오, 사, 삼, 삼 번, 사 번에 이렇게 뿌옇게 보이는 거, 이거 디스크 진단하는 거 아니라 그랬어요. 만약 이게 디스크라고 한다면 어떻게 됐어요? 뒷다리 무릎은 구부러지지 않아야 된다.
안 구부러지는
그러니까 이 사진으로 보고 디스크 뭐 협착이니 디스크 진단하는 거 아니라 그랬어요. 이게 만약 그러면 여기 부분에 이거 여기 체크가 됐어요. 그러면 통증이 있는지 손으로 확인해 보고 뒷다리 무릎을 구부려 봐서 안 구부러지면 진짜 디스크인 거예요. 근데 구부러지면 뭐예요? 아닌 거예요.
음.
협착처럼 보이는 것 뿐이고 디스크처럼 보이는 것 뿐이에요. 이런 거에 자꾸 이렇게 현혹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럼 얘 오래 살 수 있을까요?
어?
오래 살 수 있을까요?
그거는 콩팥 크레아틴 그거에 따라 다른 거예요. 그리고 만약 망가졌다 하더라도 그 수치를 갖다가 어떻게 돼? 그 스테로이드로다가 가감을 해주면서 조절해서 살아야 되겠죠?
음,
사람도 당뇨 있으신 분들도 그거 늘 그 혈당 조절해서 사시는 것처럼 마찬가지예요.
음,
그러니까 거기에 맞춰서 하면 되는 거예요. 맞춰서.
음,
그러니까 약을 스테로이드를 꼭 저는 쓰지 말라가 아니라 써야 되는 경우를 제한적으로 이렇게 써줘야 된다는 거예요. 무조건 안 좋은 게 아니라.
음,
그렇죠? 근데 아무것도 통증도 없고 콩팥도 안 망가졌는데 통증도 없는데 스테로이드를 막 쓴다? 그건 잘못됐다는 거예요. 그건 오남용이라는 거예요. 이런 경우는 만약 콩팥에 문제가 있다는 건 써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운동을 해주라는 거예요.
음.
근데 거기다 그 스테로이드를 쓰면서 운동을 안 시켜버려?
근육이 다 빠져서.
이제 이해, 이제 이해 다 하셨네요. 예, 디스크도 아닌데 그걸 주, 스테로이드를 주면서 꼼짝 못하게 운동 제한하면 근육 다 빠뜨린 거예요. 이상하게 만들어 놓은 거죠. 사지 마비처럼 보이죠? 그러니까 스테로이드 먹을 때는 무조건 운동해야 되는 거예요.
네. 예를, 제가 예를 들어서 먹이다가 보름 먹이고 한 일주일 쉬고 또 보름 먹이고 이렇게 할까요?
음, 음.
아니면 연속으로 먹일까요?
상관없습니다. 마음대로 하십시오.
음, 아, 그래요.
예, 그건 마음대로 하세요. 한약 먹는다고 독성 물질도 없고 항생제 스테로이드 없기 때문에 간수치 절대 올라가지 않죠.
음, 음.
보셨죠? 간수치 안 올라가 있습니다.
선생님은 사람 한약, 한의, 한약은 안 좋아해요.
저는 사람 한약으로 하는 사람이에요. 얘네들 사람 한약으로 고쳐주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저는 예, 오, 예.
아, 제가 맛을 봤거든요. 하도 잘 먹길래.
어, 호기심 많으시네 이분.
이게 내 몸, 내, 내 몸에도 좋은 건가?
진짜 꼬리보조님 재밌네. 어. 먹어봤는데 다 쓰지 않습니다.
달달해요.
예, 달달해. 오, 그, 어.
네. 좀 약간, 다, 약간, 그 뭐라 해야 되지? 음, 이렇게, 아, 이거 뭐라 그러지?
음.
달짝지근한, 우려낸 느낌의 달짝지근한.
예, 깊이 우려내는 듯한.
네네네네.
오우, 맞아요.
그런 맛이었어요.
그러니까 그 깊이가 얕, 얕은 그 달짝지근함이 아니라 깊이 있는.
얘가 제가 평생을 키웠지만은 지 몸에 좋은 건 항상 잘 먹었거든요.
네. 네네.
그러니까 과일도 와 이거는 너무 맛있는데 이런 거는 먹고 평소에 아무 과일이나 좀 안 먹는데 그 한약을 잘 먹어요.
네네. 네네.
이빨 주위에 묻혀놓으면 계속 낼름낼름 잘 먹어요.
네. 좋습니다. 어, 아주 호기심이 많으시군요.
근데 이제 천천히 먹이라고 하셨는데
네. 네. 얘가 스스로 훑어, 일 초 만에 훑어 먹으면 그건 상관없어요.
맞아요. 아, 그 상관없어요?
그건 상관없어요. 지가 받아들인 거예요. 흡수한 거예요.
네.
자기가 일 초, 이 초 만에 개운감 드지 후딱 먹었다? 그건 내가, 내가 훅 들어가서 얼른 가서 이제 작동하겠다는 거예요. 그건 그렇게 줘도 돼요.
그리고 이제 밥 먹기 전에 그 한약 조금 남은 거 국물 다시 미지크 해서 다시 이렇게 개서 다시 싹 씻어서 주사기로 해서 또 한 번 더 줘요.
네. 어. 어, 어, 어. 숭늉처럼 해서 줘도 됩니다, 그거. 예. 예. 그걸 갖다 숭늉처럼 해서 가지고 그 그릇을 헹궈가지고 그 물 줘도 돼요.
예, 예.
예. 따봉입니다.
예.
버리지 마세요. 예. 다 먹이세요.
예. 음.
나왔는데 저는 한약이 가짜 허구임을 밝혀보려고 하다 이렇게 또라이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 한약을 한 거예요. 그러다 강아지한테 적용한 거예요.
그럼 침은 안 넣으세요?
침이요?
응.
너 유튜브에 있잖아요. 놓, 놓습니다. 못 나서 안 놓는 게 아니라 필요 없어서 안 놓는 거예요. 침이 필요했으면 저 침 놓습니다.
침이 필요 없어서 안 놨어요.
근데 침, 그러니까 우리 사람도 혈자리에 침 넣으면 좀 좋아질 때가 있잖아요.
네. 네네.
그렇게 이제 보약 먹이듯이 침도 좀 혈자리를 뚫어주면 좋지 않아요?
예. 침에는 보가 없습니다. 보약이 없어요. 한약으로 하는 거예요. 한약으로. 근데 침 되게 중요한 질문했어요. 침은 치료의 영속성이 없어요. 그 순간만 모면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동물병원 의사들이 힘들어해요.
뭐 왜? 왜 힘들어요?
얘의 상황을 지금 자기네들이 공부를 하고 자기 나름의 의, 수의사라고 그걸 하는데 이제 납득이 안 되니까 하, 한의원에서 약을 먹었다.
예. 예. 납득이 안 되니까, 이해가 안 되니까. 예.
어설프게 괜찮으면 납득이 너무 예, 예,
예. 너무 활발해졌으니까. 이거는 스테로이드를 쓴 환자의 특징이 아니거든요. 스테로이드 쓰면 늘어지거든, 강아지가.
예, 예,
그쵸? 너무 희한하죠.
예, 예.
저는 그러니까 현대의학적인 진단법 그 시각이 있는 사람이고 한의학적인 시각으로 병을 보는 시각 두 개의 양안으로 보는 사람이잖아요. 두 개의 눈으로.
그 사람들은 좀 힘들어해요. <laughs> 자기 의학적 지식이 틀린 건가 이런 혼란이 오나 봐요.
디스크 환자 못 봤습니다. 자, 그러니까 그분한테 제가 정말 죄송스럽네요. 그...
그 그러니까 희한한 게 사진상 이게 삼 번, 사 번에 문제가 있지만 요추에 이건 엑스레이상이기 때문에 그 선생님은 이걸 디스크라고 보기 힘들다.
예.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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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예, 근데 근데 경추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다.
예. 경추?
예.
그러면 앞뒷다리가 뻣뻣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분들이 다 하나는 맞고 하나는 안 맞고 이런 거예요, 지금.
예. <laughs> 그러니까, 예.
근데 네, 그래서 그 동물농장에 나오는 그 의사 있잖아, 수의사.
제가 다 토탈로 다 정리해드렸죠? 네.
그 사람, 아, 그래요.
저는 동물농장 잘 안 봅니다. 네.
그, 그분이 저희 집 앞에 있어서 그한테 갔더니 그분도 어떤 디스크라고도 진단 안 하고 일단 엠알아이를 찍자.
네. 네. 예, 엠알아이로 찍어서 엑스레이, 그, 저기 디스크 병변을 확인하는 게 아닙니다.
아, 그래요?
예, 다리가 구부러진지 안 구부러진지 확인하고 찍는 거예요.
아, 선생님, 저 유튜브 영상 보다 궁금한 게 있었는데 다리가 구부러지지 않으면 디스크라고 하셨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제가 하고 싶은 거는 디스크에 문제가 생겼을 때 다- 다리가 안 구부러지는 거지만 지금 디스크가 터지기 전에 살짝 통증이 있을 때는 다리가 구부러질 수 있잖아요.
네. 음. 네.
그때 엠알아이 검사해가지고 치료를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구부러지더라도 문제가 있을 수 있으니까.
어, 지금 이제 아리까리한 그거 있는데요. 제가 핵심을 짚, 짚어드릴게요.
네.
이게 다발로 이렇게 안에 이렇게 간에 쉽게 얘기해서 고무호스 같은 게 들어가 있는 거지 않습니까? 그게 손상받아야 척수신경 손상이죠. 그걸 디스크라고 하는 거죠. 맞죠?
네.
그게 터진다 안 터진다 그거 말씀하신 거잖아요. 가만히 있는 척추 spinal cord는 터지지 않아요. 그러니까 교통사고라든가
그러니까 눌려, 눌려서 좀 아픈 정도?
아니요. 떨어졌다든가 높은 데서 교통사고 났다든가.
네. 아, 얘 떨어졌을 수 있어요. 왜냐면 제가 저 잠시 외출했을 때
그러면 통증이 그 근육통이라도 있어야 됩니다. 통증이 없어요. 허리 라인에.
네.
통증이 없어요. 이 근육이라든가 뼈에 통증이 없는데 어떻게 그게 자발적으로 터집니까? 불가능한 일입니다.
눌려서 아플까 싶어서.
예, 불가능합니다. 외상 없이, 외상 없이 강아지 디스크 파열되지 않고 손상 없습니다.
네.
그걸 지금 착각하고 있, 있어요. 직립보행하는 사람은 중력에 의해서 척추에 계속 무리를 받아요.
음.
네 다리 짐승은 허리 하중을 받지 않습니다.
예, 그거 지금 사람으로 착각하고 있어요. 직립보행하는 사람으로. 네 다리 짐승은 걸어다니면서 하중을 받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외부 충격이라든가 사고 없이, 외상 없이, extrinsic trauma, 어떤 손상 없이.
선생님 있었어요. 사실은 차에 제가 창문을 열어놓고 차에 이제 이렇게 해놓고 차에 차문을 다 내려놓고 실내에 지하 주차장에 뒀는데 얘가 원래 차에 한 시간씩 있거든요.
네. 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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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제가 일하러 가면. 근데 운전석 그 밑에 얘가 떨어졌나 봐요.
네. 그 정도 떨어진 거 가지고 되지 않습니까?
아니요.
네.
그래서 거기서 일, 나오려고 계속 서 있었나 봐요.
예.
이렇게.
네, 네, 네.
그러고 나서 한 일주일 있다가 얘 갑자기 뒷다리를 못 썼어요.
예. 예, 상관없습니다.
상관없어요?
예, 지금 그거는 지금, 지금 만약 그때 병변이 척추에 만약 문제가 있다면, 디스크 spinal cord가 문제가 있다면 지금 통증이 계속 있어야 남아, 흔적이 남아 있어야 되고요.
네.
그리고 마비 타입이 일치해야 되는데 마비 타입이 일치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건 좀 한 일 년 반 정도 됐는데 요 정도 난간에 케이지 그 하드 케이지 올려놔, 올려놔서 사람들하고 이야기를 했었는데 얘가 움직여서 그게 콱 떨어졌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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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람 어깨 정도가 되는 높이에서.
그러면 그게 만약 그게 디스크 병변이라고 한다면 유지가 되어서 뒷다리에 문제가 있는 거라면 지금 척추 라인에 통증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네. 아, 그게 그러니까 지금 만졌을 때 이상이 없기 때문에 그때.
예, 그거는 그때 넘어간 겁니다. 만약 일 년 전에 떨어진 게 문제가 된다면 지금도 얘는 허리에서 통증을 호소해야 돼요? 전혀 없습니다. 요거는 그때 떨어진 흔적이 지금 여기 보시면, 예, 여기 지금 여기 요추 삼 번, 사 번에 있는 이 흔적이 그때 떨어지면서 생긴, 어, 그때 이제 인대 충격을 받아가지고 인대가 굳어 있는 걸로 보입니다.